큐.
나 같은 사람이 모델 광고도 찍고 세상 많이 좋아졌다. 내가 마르고 좀 예쁘긴 해요. 그래도 워킹은 젬병이었죠. 근데 그거 하나는 알겠더라고. 나부터 감추지 않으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더라고. 내가 감추는데 상대방이 뭘 믿고 나랑 친해져? 누군가랑 서먹해? 그럼 속마음을 싹 드러내. 나부터 투명하게. 그럼 서로에게 진심이 된다? 모델이 되는 시간? 라온 모델이 평생 라온 모델이지. 시간 따라 내가 바뀌니?